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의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한 해, 한 해를 마무리하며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으로 이 시간을 채워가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참 어려운 한 해였는데요. 하나님을 향한 끊임없는 갈, 간구와 또 감사의 고백을 놓치지 않는 예닮 가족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그 어느 해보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손길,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한, 위로하시는 손길, 긍휼하신 하나님을 향해서 갈급함을 호소했던 한 해가 아니었나 돌아봅니다. 한여름의 무더위 때에도 또 지금 이 한겨울의 추위에도 밤낮 없이 최전선에서 수고하고 애쓰는 우리의 의료진들을 보면서 또 경제적인 부분에서나 건강상의 이유로 삶의 자리가 무너져 버린 우리 사람들의 이웃들의 몸부림을 보면서 사랑하는 사람을 하루아침에 허망하게 떠나보낼 수밖에 없는 눈물을 보면서 무엇보다 생명을 잃은 수많은 분들의 소식을 들으면서 하나님 제발 이 코로나 상황이 멈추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치유의 손길로 하나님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갈급함으로 하나님을 향해 있었던 한 해였음을 우리는 돌아봅니다.
뭐 누군가 이웃의 소식, 뉴스에 나오는 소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도 큰 영향을 받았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도우시고 보호하시는 손길이 참 간절하고 갈급했음을 고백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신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또 한 해를 마무리하고 한 해를 준비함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 그 고백을 놓치지 않는 우리 예닮 가족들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시편 사십이 편 말씀을 보시어, 보시면요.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을 호소하는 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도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갈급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말씀 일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아멘. 하나님, 사슴이 목이 말라서 시냇물을 찾는 게 너무나도 갈급한 것처럼 나의 영혼도 하나님, 하나님을 찾기에 너무나도 갈급합니다. 애탁, 애타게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 간절한 목소리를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눈으로 보시면요. 같은 맥락, 같은 본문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반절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 절과 십일 절 반복 어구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왜 그렇게 낙심해 있고 왜 그렇게 불안해하느냐라고 의문이 던져지고 있습니다. 시인이 왜 이렇게 불안함 가운데 낙심 가운데 갈급하게 하나님을 찾고 있을까? 삼 절 말씀 보실까요? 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시인의 어려운 상황을 보면서 주변한 사람들이 조롱하는 소리를, 조롱하는 모습을 보이고 시인은 그 가운데 눈물이 음식이 되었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눈물로 하나님을 찾고 있음을 만나게 됩니다. 이어서 사 절을 보니까요. 눈으로 보시면요. 이전의 기쁨과 감사를 기억하고 오히려 그 이전의 영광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과거의 영광을 떠올려보고 기억해보니 오늘 현재의 비참함과 비교가 되면서 오히려 마음이 상하고 있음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을 보시면 많은 사람이 파도와 바닷물에 휩쓸려서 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서 애타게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말씀을 빗대어서 우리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 연결시켜보면 코로나를 겪으면서 기독교가 조롱을 당하고 핍박을 받고 배척을 당, 상, 배척을 받는 상황에 놓여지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손가락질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있기는 하냐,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냐 라고 조롱받는 상황에 맞닥뜨렸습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을 빗대어서 살펴보시면 함께 모여 감격하며 드렸던 공동체 예배를 떠올려 보니 오늘날 모이지 못하는 이 상황이, 이 시간이 너무나 마음 아프게 느껴지는 그 가운데 마음이 상함을 느끼기도 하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칠 절 말씀과 오늘날 상황을, 상황을 견주어서 보았더니요. 우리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이 코로나라는 파도에 휩쓸려서 불안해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뭐 코로나를 빗대어서 오늘날 상황을 빗대어서 견주어서 말씀과 같이 살펴보았는데 꼭 코로나 상황이 아니, 아니더라도 누구에게나 언제라도 인생의 고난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곤고함이 찾아오고 육신의 연약함을 맞닥뜨리게 되고 고통 가운데 서 있는 그러한 삶의 자리를 언제라도 만날 수 있는 것이 연약한 인간의 삶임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만나는 어려운 시간이 아님을 우리는 근데 분명히 고백해야 할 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 어려움 속에서 애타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찾는 상황을 만날지라도 고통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가운데 가장 최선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예닮 가족들 되길 소망합니다. 설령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정말 인정하고 싶지 않고 이해하기 힘든 결과가 벌어지는 것처럼, 눈앞에 펼쳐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간구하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사슴이 냇가를 만나 물로 목을 축이면 그 갈급함이 해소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갈급함, 삶의 갈급함이 해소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삶을 채우면 우리가 삶 가운데 갈급했던 그러한 모든 갈급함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해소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믿음의 자녀들은 우리는 우리의 삶은 회복의 역사를 만나게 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지만 우리의 삶의 갈급함이 해소가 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놓치지 않으시길 부탁드립니다. 회복이 필요한 우리의 삶, 언제라도 언제든 회복이 필요합니다. 회복이 필요한 우리의 삶, 갈급한 심정으로 주님을 찾는 우리 예닮 가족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사십이 편 말씀이 이렇게 갈급함만, 간절함만 호소하고 있진 않습니다. 오 절과 십일 절 말씀 제가 아까 반복되는 어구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앞부분만 읽어드렸는데요. 후반절, 하반절을 제가 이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전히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을 것이다. 오 절과 십일 절 앞부분은 낙심하고 불안해하는 그 질문을 하면서 그럴 필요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믿음의 자녀라면 아무리 낙심할 상황이라도 불안할 삶의 요소를 만났을지라도 거기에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려운 상황일수록 불안한 삶의 자리일수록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계속해서 찬송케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렇게 도우시는 손길을 만날 것을 요청하고 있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떤 절망의 자리라도 어떤 곤고함의 환경이라도 그 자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라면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삶이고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믿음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절망에 절망을 맞닥뜨릴지라도 그 시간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시간, 하나님을 더 깊이 고백하는 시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는 시간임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만 소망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기다린다면 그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일하실 줄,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의 손길로 채워가실 줄 믿습니다. 그 단호한 시인의 목소리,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도우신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찬송하라 라는 단호한 시인의 목소리를 늘 기억하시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시더라도요, 마지막 부분을 보면 주를 기억하나이다. 현실적으로는 어렵고 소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 답답하게만 보여지는 현실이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최선의 길로 이끌어 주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손길로 채워가신다는 그 약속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하나님을 바라볼 때요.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아멘. 약속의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고 하셨던 그 약속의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팔 절의 고백처럼 찬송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그 결단이 우리 가운데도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찬양의 고백은 아시는 것처럼 환희에 찼을 때만 하는 것이 찬양은 아닙니다. 내 삶이 감격하고 감사로만 있을 때, 채워졌을 때, 좋을 때만 드리는 것이 찬양과 기도가 아님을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어려울 때도 찬양하는 이유는요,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평생도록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사방이 막혔을 때 하늘을 보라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벽도 밀면 문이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높은 벽처럼 느껴지고 우겨쌈을 당한 것처럼 느껴질 때라도 우리의 출구 되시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참 소망을 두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귀한 하루 되시길, 또 그 은혜를 나누는 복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애타게 찾는 하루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찾는 목소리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더 간절히 주님을 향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갈급함을 해결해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곤고한 상황일지라도 어려운 시간 속에서라도 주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은혜로 덧입혀 주시고 그 은혜를 나누는 하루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을 향한 귀한 고백으로 채우는 하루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